안녕하세요. 음, 오늘도 날이 많이 더웠는데 수고하셨어요. 제가 오늘은 가벼운 글로 어, 여러분의 그 더위를 조금 어, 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랍비 주시아의 도둑에게서 배울 점입니다. 읽어드릴게요. 도둑에게서 배울 점. 도둑에게서도 다음에 일곱 가지를 배울 수 있다. 그는 밤늦도록까지 일한다. 그는 자신이 목표한 일을 하룻밤에 끝내지 못하면 다음날 밤에 또다시 도전한다. 그는 함께 일하는 동료의 모든 행동을 자, 자기 자신의 일처럼 느낀다. 그는 적은 소득에도 목숨을 건다. 그는 아주 값진 물건도 집착하지 않고 몇 푼의 돈과 바꿀 줄 안다. 그는 시련과 위기를 견뎌낸다. 그런 것은 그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그는 자신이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자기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를 잘 안다. 저는 이 일곱 가지 중에서 하나 아주 놀라운 부분이 눈에 띄었어요. 여러분은 어느 대목이 음, 배울 점으로 꼽으셨나요? 저는 그는 아주 값진 물건도 집착하지 않고 이 대목이에요. 도인의 경지죠. 어, 요즘 법륜 스님께서 말씀하신 음, 즉문즉설도 많이 듣고 있는데 어, 저에게 가장 크게 귀에 와 닿았던 대목이 내가 괴롭다면 딱 그 괴로움의 크기만큼 그 무언가에 집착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도둑도 집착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제가 괴로울 때, 아, 내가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요즘은 음, 그것을 살피게 되고 찾아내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찾아내면 그 집착을 좀 벗어나려고 살려고 하는 거죠. <laughs> 잘 살아야 되니까 어, 집착에서 벗어나려고 어, 애를 씁니다. 음, 애쓰면 또 그만큼 결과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하루하루 발전이죠, 분명히. 음, 그렇게 살아가고 <laughs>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